안녕하세요. 미니 육성재입니다. 오늘은 그 뭐지? 문방구에 나왔는데 사고 싶은 걸 요즘 유행인 신기한 올챙이알 괴물과 요술모래 두 가지를 샀고요. 뭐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거 후아유 한 장면을 드라마인데 만들었고요. 얘는 공태광 같지 않은 공태광, 한이 이은비 같지 않은 이은비로 만들었고요. 소개해볼게요. 먼저 신기한 올챙이알 괴물을 소개할 건데요. 이게 이런 알갱이가
그냥 문품 소리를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런 알갱이가, 검정색 알갱이가 있습니다. 그 미니 율리님 거 보고 원래 이거 있는지 몰랐는데 미니 율리님 거 보고 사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미니 율리님은 이 검정 색깔이 아이폰 녹은 거 같다, 아니 녹은 거란다. 아이폰 같다고 하셨는데요. 저는 아이폰 같지가 않고 참깨 같아요. 는 아니겠지만요. 그리고 향이 그냥 액체괴물보단 달라요. 그 딸기향, 포도랑 딸기향이랑 섞은 냄새? 네, 딱 그 냄새예요. 그리고 이것도 가격 500원이니까 차라리 액체괴물 말고 이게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미니율리님 이 말하셨어요. 그리고 요술모래입니다. 이거는 일단은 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 이렇게 녹아요, 이게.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천둥 친다. 진짜 깜짝 놀랐네. 천둥 쳐서. 짠! 이렇게 했고요. 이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른 느낌 너무 좋아요. 너무 안 보이네. 죄송합니다.
한번 해보면요.